오케이.
그래, 그래. 웅이 잔인해졌어. <laughs>
안돼 보해야!
어, 내 마음속에 어둠이. 어!
보해야.
야, 친구들 안녕.
뭐 게임 시작 전에 뭐 각 팀장분들께 우리 팀은 어떻게 연습을 했고 뭐를 했고 뭐를 했고 그냥 형식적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묻고 들어가야 이제 뭐 두 분 이제 유튜브 편집할 때 좀 편하게 나오지 않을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아까도 저 유튜브 각 잠깐 잡아두고 왔거든요.
네.
저기 여러분들 모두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그랜드 마스터인 치킨쿤이 있습니다. 저만 믿으신다면 제가 상대팀 모두를 죽여버리겠습니다. 우승 준비되셨나요? 예! 네! 그러면 여러분들 학살의 시간입니다. 이거다.
맞아, 피해 축제야!
우효!
자, 일단 그러면은 저희 잠깐 한 일 분 동안의 시간을 내주셔서 팀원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각 팀명 좀 정해주세요.
아, 저희는 일 팀이요.
아유.
저희 팀이요? 안 돼요. 그 물어보진 않겠지만 팀 딱따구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춘향 팀.
저희는.
그러면 저희는 직박구리로 할게요.
아. <laughs> 직박구리 팀.
네.
아, 직박구리 팀 대 딱따구리 팀.
예.
예.
딱따구리 팀 내에서 지금 최고 전력인 치킨쿤을 제외한다면은 가장 기대되는 선수는 누군가요?
저희 역시 그 메인 딜러를 맡아주시는 역시 실프 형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러면 실프가 이제 주로 하는 캐릭터들은 뭐가 있나요?
맥크리요.
아, 맥크리요? 그 연습할 때 보면은 뭐
네.
메모, 맥크리,
겐지랑 둠피스트 이런 거밖에 안 하던데?
그 아니 맥크리 가장 잘해요.
메모.
<laughs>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그 이긴 사람이 맵 정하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부금 부금 준비된 가위바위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묵.
빠.
오케이, 이겼누.
<laughs> 여러분들, 저희 딱따구리 팀, 직박구리 팀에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저기 팀에는 무려 갓버였고 지금 골드로 올라간 탬탬버린 누님이 계시지만 저희에는 없습니다. 무려 없다고요. 그 전력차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학살의 시작 지금입니다. 됐고요. 이거 유튜브 알아서 잘라주시고요. 네. 어호홍. 그 오버워치 국룰 화이팅으로 할게. 다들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가자.
네.
여기, 여기, 여기 잡아요. 앞에 들어와봐. 내가 막아놨어. 오케이, 메이커 메이커.
잠깐 뒤에 파라 돌았다.
자, 뒤로 쭉 빠져서 뒤로 쭉 빠져서.
아, 또 파라네.
파라가 안 보여요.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살리고.
살렸어?
험난.
어.
험난 빠졌고 화면 빠졌고. 메르시 필.
아, 어, 나이스.
메르시 컷.
와, 파르시 개쎄. 거점 우리가 먹었으니까 최대한 거점 비비죠 이거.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꼬미쿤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오케이, 오케이.
양아지 대체 뭐야? 양아지, 양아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탬탬버린 컷 나이스. 꽃갱 컷. 가자 가자. 비브이몬 갑시다.
감블러 필, 감블러 필, 파라 필.
오케이, 간블러필 간블러필.
힐 받았나?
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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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다 백다
나이스.
맥크리컷, 맥크리컷, 가자.
백다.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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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시네마 잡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야.
오케이.
이거 뭐야? 언니?
이거 대체 뭐야?
뭐야, 진짜 뭐야? 어? 겁나 이건데?
<laughs> 비브이몽 저한테 붙어요. 저한테 붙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잔 똥 뿌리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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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나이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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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뿡아, 잠깐, 어, 그, 같이 먹을래?
오리사 컷, 나이스. 오케이, 힐 밴 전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자, 밀게 밀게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컴온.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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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오케이.
어.
나이스.
사양 킬게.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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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모이라 컷.
<laughs> 오케이, 나이스. <laughs>
어.
트랙 컷.
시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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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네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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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네마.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일삼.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뭐이.
뭐해 뭐야?
고맙습니다. 쑥.
와, 미쳐.
딱히 멋은 없다. 야, 검으로 세 명 죽였는데. 어? 왜 그걸 안 나오냐?
잘한다.
오케이.
그래, 그래. 웅이 잔인해졌어. <laughs>
안돼 보해야.
으, 내 마음속에 어둠이. 어!
뭐야.
<laughs>
자, 준비됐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견제함 한번.
응.
오케이, 견제온. 걷어냈어, 걷어냈어. 가자, 비브이모 에너지파 땡겨!
에너지 탕! 안 돼, 나 터졌어. <laughs> 터졌어.
하나 컷!
아이고.
둘 컷!
시그마 필. 오케이, 녹였고.
기다려봐.
세 컷!
나 빨대 끌고 갈게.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리퍼 다운.
우와! 궁 써주면 돼.
어, 너, 저, 데미지가 너무, 리퍼 옆에, 리, 옆에 리퍼야.
아, 잠깐만, 나 해.
리퍼 내가 보고 있어, 리퍼 내가 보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리퍼 컷, 리퍼 컷.
나 죽었어, 근데. 아이고.
기다려봐. 살릴 수 있어.
나이스 부활.
류승용 기보지!
보해야!
나 믿어!
어, 믿어, 믿어. 보여줘.
믿지마!
어, 가능해, 가능해.
나이스! 리퍼 왔다, 이 층이야!
포탑 붙여놨어?
자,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오케이. 자, 둘, 둘, 셋, 지금이야!
지금이니!
오케이, 셋, 둘, 셋, 지금이야!
지금이니!
자, 넷, 둘, 셋, 지금이야!
지금이야! 좋아.
나이스.
어.
꿀꿀. 어, 가라, 너에게 닿기를.
으악, 나 녹았다. 큰일 났다.
아니, 그, 올 거야, 이제.
미안.
그들이 올 거야, 이제.
아, 아.
잘랐으니까 올 거야. 이거 국룰이야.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컷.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오케이, 나 옆으로 돌게, 그냥.
음.
왼쪽 위에 나 맥크리.
으아, 나 뚫렸어, 헤드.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 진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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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돼, 나도 뚫렸어, 헤드.
죽었다.
아니, 근데 이거 딜러들 미쳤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미쳤다.
어림도 없지.
와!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
와!
와.
간다, 간다.
어림도 없지.
왜? <laughs> 치킨쿤 힐해주고 싶다.
왔어, 힐 받으러 왔어.
잠깐만, 힐봇을 날려줄게.
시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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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네마.
지나마, 지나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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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고.
안돼.
아이고.
와, 나 죽었어.
아깝다.
응.
아, 나 궁인데, 이제.
보혜야, 조심해.
나 버티고 있어, 걱정하지 마.
거점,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조금만, 조금만.
뚜지, 뚜지랑 지금 엄청난 싸움 하고 있어, 지금. 와!
나이스!
와.
아,
미친.
오케이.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예.
<laughs>
아. <laughs> 오,
아,
오.
싹하고, 공 뽑고, 싹하고, 싹하고.
오.
딱히 뭐 없는데, 그냥.
와, 쩔어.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할카하러 가십시오.
와.
끝입니다.